영웅 변신이 걸린 바로 그 사다리 지금 출발합니다. 3, 2, 1, 고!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이제 망토를 큰맘 먹고 지금 망토를 지금 살까 지금 고민 엄청 해야 돼요. 지금 120원짜리 이 망토를 이걸 살까 말까 지금. 100원! 20원에 싸게 샀어. 강화까지 된 거. 개쩔었다, 개쩔었어. 아, 재범아 어서와. 재범아, 누나 무과금인데 다이아 달라고는 안 할게. 그냥 목록만 보여줄게. 누나, 이제 옛날 같지 않아. 그 율덕장군 그때 미쳐가지고 1,000만원짜리 캐릭터 사와가지고 거기다 1,000만원 박았던 미련한 년 아니야 이제. 빙시 아니다 이제. 허허, 시원하게 44만원 어떠냐고? 아니 우리 형들 존나 말려. 진짜 내가 이거 할라 하니까 무과금 한 거 끝까지 무과금 하라고 계속 그렇게 얘기해.
말리는 사람 없는데?
아니야, 사람들 말렸다니까.
그래도 방송하려면 영웅 확정은 뽑고 무과금해야 하는 거 아님?
그러면 오늘 의도치 않게 진짜 이것만 딱 살게. 아유, 내가 오늘 큰 거 한 장 큰 거 한 장 다 태웠습니다. 제 인생 진칠섭에 인생 갈아 넣었습니다. 무과금한테 10만원 존나 큰 돈이야. 혹시 몰라, 여기서 나오면 끝나. 가자! 아, 나 망했어 인생. 가자! 제발 영웅 한 개만요. 노란 거! 아, 아니 나오지도. 컬렉 존나 올라가네. 오, 모공 80만원짜리, 힘 1 100만원짜리. 오케이, 240만원 벌었고. 이제 좀 세졌나? 어디 잡아봐라. 막 모공 3 뭐 빗맞음 개새끼야! 아직도 뜨네 빗맞음. 그래도 조금 더 잘 잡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 런칭 패키지 사면 말일까지 편안하게 방송할 것 같다고? 아니 중간에 도저히 막혀서 진짜 이거는 게임을 도저히 진행이 안 된다 하면은 내가 살게. 재범아.
런칭 패키지 사다리? 사다리? 그러니까 사다리 제한이 뭔데? 정확하게 봐. 1. 런칭 패키지 율무 누나가 44, 2. 무승부, 3. 재범율무 22시. 나쁘지 않은데? 재범이 힘들어가지고 내가 재범이 거 안 받으려고 했는데.
율무야 따랑한다.
갈게! 재범아 몇 번? 번호는 네가 골라라. 내가 고르라고? 2번. 2번 간다. 영웅 변신이 걸린 바로 그 사다리 지금 출발합니다. 3, 2, 1, 고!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따.
A few minutes later.
나는 솔직히 말해서 재범이가 44만원이 나와도 내 돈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어떻게 받습니까?
율무야 사랑한다.
그걸 어떻게 받아요?
애미야 쌀밥은 어디 가고 보리밥이 나왔니? 반찬은 왜 간장만 있어?
샀습니다. 결국은. 나도 드디어 용변이다. 꼭. 어? 1tier? 아, 그지. 이왕 나오는 거 1tier 나오면 좋겠다. 자, 이거는 기대하지 맙시다. 어차피 여기서 안 나오는 거 알잖아, 우리. 그지? 짠! 와! 나왔다! 야, 설마! 여기서 영웅 나오는 거 아니야? 영웅 나오면 좋겠다. 와, 나 이펙트 처음 본다, 진짜. 떠나라. 씨발! 영웅 나왔잖아! 말하는 것도 똑같네! 공수네? 와, 저거 다 안 나오는 거야? 진짜야? 야, 컬레 고르는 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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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300만원치. 지금 돌파했어, 300만원치. 그루아. 그루아도 영웅이 없죠. 노란 떼기가 나와야 되는데, 노란 놈. 따라란. 와! 캔크니가 나왔어! 띠리리. 두 개 나왔는데 하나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어? 하나는 줘야지. 두 개 나왔는데. 와! 또 나왔다! 야! 또 나왔잖아! 뭐야, 패키지로! 펫 돌릴게. 가자.
가자. 딱. 뿅. 제발. 궁수 거 나와라. 아예. 아싸리. 얘 뭐냐? 얘 어디 거야? 누구 거야? 원거리 나왔죠! 원거리 나왔죠! 딱 됐네! 영특한 버섯돌이 가지고 갑니다. 마리안 노르이아트. 확정. 잠깐만! 유튜버의 덕목할게요. 유튜버의 덕목. 내 이름 출력. 확정할 때 이름 출력 기본으로 비공개돼 있는 거 아니지? 리세마라에서 영웅 1tier 떴네요. 감사합니다. 이런 배 존나 아프거든? 이러면 이런 배 존나 아파.